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상당히 아파트처럼,
오늘은 아파트처럼 쌓여 있어요.
예, 오늘은 프라레일이 아니네요.
오늘은 프라레일이 아니라 제가 오랜만에 한큐 같은 장난감을 가져와 봤어요.
네. 잠깐만, 한큐 같은 장난감이 뭔가요?
그때 제가 한큐 동영상 찍었었잖아요.
아, 프라레일이 아니라, 네, 오늘 그러면 소개해줄 장난감은 어떤 걸까요?
그거랑 비슷한 장난감을 가져와 봤어요. 신칸센이랑
잠깐만요. N700S 신칸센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카가야키예요.
그리고요. 아, E7계 E7계 카가야키네요. 신칸센 카가야키라고 부르죠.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닥터엘로는
닥터 옐로우예요. 923형 신칸센이에요.
근데 이거는 발견하기 쉽지가 않아요.
아, 왜 그렇죠?
이거는 진짜 기차는 발견할 수가 없는데 이거는 손님이 타는 기차가 아니에요.
네. 아, 손님이 가는 기차가 아니에요?
이거는 고치러 가는 열차예요. 이 기차는.
아, 기차를 수리하러 다니는 기차라고요?
네, 주로 밤에 다녀요.
아, 주로 밤에 다니고, 그러면 운행 시간도 정기적이지 않겠네요.
네.
아, 그래서 이 열차를 일본 사람들이 보면은 어떻게 생각한대요?
진짜 신난대요, 이 열차를 보면.
신난대요? 아, 행운이 온다라고 생각하나 봐요. 그죠?
네.
닥터 옐로우가 그만큼 보기 힘든데, 우리는 본 적이 있나요?
저는 한 번도 진짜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아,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우리도, 아, 그래요?
근데 태블릿으로는 봤어요.
<laughs> 언젠가는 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볼게요.
네.
그리고 이거 위에 걸 보면요, N700S예요. 그죠?
네.
N700S는 아마 N700의 업그레이드 버전 신칸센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 스티커도 붙어있어요, 요렇게.
네, 맞아요. 2022년에 신칸센이 개통하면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N700개 열차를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신칸센이에요.
이거는 새로 나온 신형 신칸센이에요, 이거는.
N700S예요. 네.
신형이고, 이거는 장난감이, 그리고 새로 나온 신칸센이에요.
네. 네, 그리고 봅시다. 그 다음에 흔히 얘기하는 카가야키라고 부르는 신칸센은, 네, 이 7개잖아요.
네. 27! 네.
신칸센 열차 중에서 제일 빠른 열차예요. 그죠?
열차예요. 네.
아직까지는 그죠? 도쿄에서 츠루가까지 운행하는 열차예요.
네.
카가야키라는 게 반짝거린다는 뜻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반짝거린다는 뜻을 따서 신칸센 흔히 카가야키라고 불러요.
그리고 닥터 옐로는
네.
일본 고속철도 신칸센의 점검용 열차예요, 이거는.
아, 그래요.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일본 신칸센 타러 가면은 카가야키 도시락 같은 것도 팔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하나씩 개봉해 보도록 해요.
그러면 먼저 신칸센을 개봉해 볼게요.
네, 그럼 나머지는 일단 내려봅시다.
일단 내려놓을게요, 나머지는.
네. 자, 신칸센 개봉해 주세요.
여기 테이프를 제가 일부러 안 붙여놨어요.
네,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신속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신속하게 해드릴게요.
따다다다다다다
N700기가 개통됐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문도 열려요, 이렇게.
네, 일단 밑에 개봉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유로.
네, 요걸 돌리면 빠져요. 혹시 손을 다치거나 그러진 않겠죠?
오. 네, 이렇게 살짝만 돌리면 돼요.
네, 간단하네요.
간단하게 살짝만 이렇게 하나씩 돌리면.
빠졌어요. 자, 이제 보여주세요, 드디어.
이렇게 여기 하늘처럼 구름이 적혀 있어요, 이렇게.
아, 네. 근데 이거는 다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거니까 열차를 보여주세요.
네. 네, 열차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잠깐 세워놓을게요. 열차입니다, 이게.
네, 보여주세요.
문도 열려요.
짜잔. 잠시만요. 손 좀 치워주시겠어요? N700S라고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요 앞에 불빛도 나요.
와, 한번 보여주겠어요?
불빛도 나고.
불빛 나는 거?
아직 건전지가 안 들어있어요.
아, 건전지를 안 넣었어요.
여기다.
자, 건전지를 넣었는데 여기는 on off 기능이 있어요.
네. 응. 들어있어요.
여기서 건전지가 들어있는데 on으로 해줘야 삐링 소리가 나면서 불이 들어와요.
네. 네. 소리가 나요. 그래서
켜야죠. 왜 꺼요?
소리가 났죠? 그럼 이제 호디를 들어볼게요.
자, 네, 1번부터 눌러주겠어요.
문도 이렇게 열려요.
네. 이야, 앞쪽을 좀 보여주세요. 앞쪽을요.
오, 불이 났네요.
2번 이제 눌러주세요.
今日も新幹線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만 들려요.
この電車はのぞみ 号新大阪行きです。
<laughs>
途中の停車駅は品川、新横浜、名古屋、京都です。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今日も新幹線 をご利用くださ
똑같은 소리가 나네요.
똑같아요.
い まして、まもなく品川です。
이제 3번 눌러주세요. 아, 이제 시나가와 역이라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네.
まもなく新横浜です。
3번. 아,
まもなく名古屋です。
나고야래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まもなく京都です。
교토래요. 다시 한 번 더요.
まもなく品川です。
시나가와가 이제 다시 나왔네요. 이제 4번요. 오, 예쁜 소리가 나네요.
오, 노래 같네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まもなく終点。
똑같은 소리가 나오네요.
네. 야. 또 신칸센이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자, 그럼 다음 열차로 넘어가 볼게요. 신속하게.
네, 신속하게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은 닥터 옐로우인가요? 아니면 카가야키인가요?
바로바로 닥터엘로입니다.
네, 신속하게 개봉해 주세요.
네, 이것도 테이프가.
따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이거는 여기에 건전지가 있네요.
아, 그래요. 뒤에 달려있네요.
오, 건전지를 넣어야 되나봐요, 이거는.
네, 일단 같은 방법으로 개봉해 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오! 빼졌어요. 그 다음, 마지막 거 빼볼게요.
네.
네, 빼졌습니다.
네. 그럼 건전지가 안 들어있으니까 신속하게 건전지를 장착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건전지 장착이 완료가 되었어요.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어서 일단 잠궈 주세요.
네. 오! 또 소리가 났어요.
네. 뭐가 고장났다는 소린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아니,
일단 똑바로 놔주시겠어요?
일단 똑바로 이렇게 불빛이 나게 해드릴게요.
네.
1번 버튼을 눌러볼게요.
아, 잠깐만요. 기차 좀 보여주세요. 옆모습하고. 아, 잠깐만요. 우리 신칸센 좀 다시 보여줄래요? 두 개 같이 좀 놔주세요. 다른 점을 발견했어요. 신칸센은 옆모습을 보여주세요.
네.
사람이 많이 타야 되기 때문에 문이 이렇게 양옆으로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그런데 닥터 옐로우는 승객들이 타는 열차가 아니라서 문이 앞쪽에 하나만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이쪽은 두 개가 있어요.
이쪽은 두 개 있어요? 그러네요.
네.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어요. 이쪽은요? 신칸센은 양쪽에 두 개 다 있나요?
네.
그러네요. 요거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나중에 댓글에 이유를 달아놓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럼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네, 버튼을 눌러주세요.
新幹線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まもなく16番線に電車が到着いたします。安全柵の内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新幹線をご利 用いただき。
같은 말이에요. 띠리리리리리 소리가 나네요. 자, 3번.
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어요.
맞아요. 다시 한번. <laughs> 4번 눌러주세요.
<laughs>
아, 이런 소리가 나는군요.
한 번 더요. 똑같은 소리가 나요.
소리는 신칸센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신속하게 이제 카가야키로 넘어가 볼까요?
카가야키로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 볼까요? 자, 카가야키 올려주세요.
카가야키는 여기 안에 건전지가 이미 들어있어요.
아, 들어있어요?
그러면 개봉을 해볼게요.
아, 개봉을 해주세요. 따다다. 근데 개봉하는 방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오! 개봉하는 게 좀,
잠시만요. 우리 잠깐 뾰로롱 뾰로롱.
카가야키가 개봉됐습니다.
네, 좀 개봉하는 방법이 다르긴 한데 어렵지 않으니 친구들 열심히 해보도록 하고, 옆모습 좀 보여주세요.
네.
이거 역시 문이 두 개네요.
이렇게. 역시 문이 두 개예요.
네, 그래요. 반대쪽도 똑같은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네요. 이야, 이게 정말 빠르다는 신칸센 카가야키예요.
그러면 네. 그럼 버튼을 눌러볼게요.
네.
まもなく下り列車が参ります。黄色い線の内側へお下がりくださ い。
2번 역이란 소리가 나네요.
네.
2번 역은 이런 소리가 나네요. 그럼 2번 버튼을 눌러볼게요.
2번 버튼 눌러주세요.
도아가 시방면 소리가 나요.
어떻게 알아요?
제가 눌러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3번.
아, 기차 다니는 소리가 나네요.
네.
네, 야, 그러면 카가야키까지 살펴봤어요. 그럼 기차 세 개를 한 군데 모아볼까요?
좋아요. 짜잔.
짜잔. 잘 보이도록 세로로 좀 세워주세요.
세로로.
짜잔.
짜잔.
자, 와, 신칸센 세 대가 있어요.
그러면 1번을 다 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아, 그래요.
네, 좋아요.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하나, 둘, 셋.
둘, 셋.
新幹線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시간.
まもなく
아, 정말 역에 온 것 같아요. 일본 기차역에요.
電車が到着いたし ます。
그리고 2번을 그러면 다 눌러볼게요.
安全柵の内側までお 下が
네.
끝나면 이제
りください。
2번 누른다요.
今日も新幹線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
야, 정말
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차역에 온 것 같아요.
この電車
네.
자, 오늘도 유익한
は 上り号
그러면 3번을
시간이었어요.
大阪行き。
눌러볼게요.
자, 오늘은 기차 세대를 알아봤어요. 닥터 옐로우 N700S, N700 아니에요.
네.
N700S예요. 그죠?
네.
그리고 E7계 신칸센 카가야키.
카가야키.
자, 그러면
하나씩 떠나볼게요, 기차가.
네, 그러면 기차가 하나씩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네.
자, 그러면 아니, 잠시만요.
신칸센.
떠나는 거 모습 보기 전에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재미없었으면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동영상이 나빴으면 삭제.
삭제. 자, 먼저 떠나볼게요.
그러면 신칸센이
잠깐만요. 소리를 내면서 좀 떠나면 안 될까요?
좋아요.
출발.
출발. 그 다음 카가야키를 떠날게요. 카가야키가 이제 떠날 거예요. 카가야키는 이쪽에서 떠납니다.
네.
이럴 때는 갔습니다. 그럼 마지막 닥터 옐로우가
네, 기차 수리하러 가야 돼요. 빨리 보내주세요.
수리합니다.
안녕, 모두 모두.
안녕.